자, 바둑은 이후에 많이 진행이 됐습니다. 두 기사 다 엎치락뒤치락 했고요. 이 바둑을 보면서 느낀 점은 이 복잡한 바둑에서 이 두 기사가 역시 전투에 강점이 있기 때문에 인공지능과 근접한 수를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물론 인공지능하고는 분명히 좀 차이가 있지만 그렇다고 하더라도 큰 실수를 하지 않은 채 굉장히 복잡한 전투를 펼치고 있습니다. 이세돌 구단 붙여간 장면인데요. 이 붙여간 수는 사실은 지금 얼핏 보면 좀 이상합니다. 흑이 이걸 젖히면 백이 끊어야 할 것 같은데 이곳을 밀어간다면 지금 이 다섯 점이 너무 엷기 때문에 이렇게 뭐 치고 막아야 될 것 같거든요. 근데 이게 지금 백이 실리로 손해가 큽니다. 그래서 약간 의아한 장면인데 붙일 때 젖히자 이세돌 구단 반대쪽으로 젖혀나갑니다. 지금 상황이 여의치 않다고 보고 승부수를 날린 건데요. 이 수에 대해서 인공지능은 약간 평가가 박합니다. 자, 구리구단 이어갑니다. 구리구단 나온 반말인데요. 이거를 끊게 된다면 단수를 치고 끊고 따고 치고 끊는 패가 됩니다. 지금 이 패가 인공지능은 조금 더 좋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만 어, 사실은 여기 찌르는 패감이 있기 때문에 찌르는 패감을 뭐 받기도 뭐하고 안 받기도 뭐해서 흑이 별로 안 좋다는 오해를 하기가 쉽습니다. 하지만 실전도 흑이 괜찮아요. 있고 붙여갑니다. 이 석점은 잡히더라도 우측을 좌하의 백을 공격해서 충분하다는 뜻이고요. 밀어갑니다. 굉장히 기분 좋은 자리죠. 다섯 점의 근거를 없애면서 집으로도 무척 큽니다. 흑이 우세한 상황인데요. 자, 여기서 들여다보고 뻗었을 때 끼워간 것이 구리구단다운 수법입니다. 일단 이 백돌을 강하게 공격하기 위한 사전공작으로 볼 수가 있는데 이 수가 묘하게도 패착이 되었습니다. 자, 이 수의 뜻은요. 흑이 지금 치는 것은 이었을 때 더 이상 공격이 안 됩니다. 이쪽을 나가고 싶지만 끊는 게 선수고요. 단수가 선수가 되기 때문에 이으면 흑이 거꾸로 잡히는 모습이 되겠죠. 그래서 끊는 것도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데 뻗은 다음에 요렇게 단수를 쳐버리게 된다면 역시 흑이 이는 순간에 구자를 당하면 물론 뭐 끊어먹어서 잡히진 않는 모양인데요. 백이 일선에 붙이는 수를 보면서 빠지는 걸 선수를 하고 구자를 선수를 하면 안에서 사는 모양이 되기 때문에 역시 흑이 별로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끼운 거는 무슨 뜻이냐면은요. 끼울 때 실전처럼 이렇게 치면 잇고, 이을 때 끊고, 뻗을 때 뻗어서 단수와 선수가 되지 않기 때문에 이 백돌이 곤란하지 않느냐라는 생각이었는데요. 이 공격이 패착이 되었습니다. 지금 이 수로는 그냥 간명하게 흑은 이곳을 단수를 치고 이어서 이 흑돌을 죽이더라도 흑이 좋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게 형세 판단이 쉽지가 않은데 구리구단의 형세 판단 착오라고 볼 수가 있겠고, 계속해서 이곳을 붙여가는 맥이 있어서 흑이 우세한 상황이었습니다. 백이 잡기 위해선 이렇게 차단을 해야 하는데 기분 좋게 활용을 하고 중앙을 키워나가서 흑이 좋은 바둑이었습니다. 차이는 한 세 집 가까운 차이가 나는 바둑이었는데요. 실전은 이렇게 끼우고 있고 한 것이 맥점이긴 하지만 여기 백돌 두 개를 불러서 중앙 쪽에 악영향을 미치고 있고 백이 산다면 흑이 불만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붙이니까 죽을 모양이 아니죠. 자, 이래서는 다시 미세한 바둑이 되었고요. 자, 마지막 패착은 흑이 여기서 끊어 먹은 수가 되겠습니다. 끊어 먹은 수는 중앙에 뻗는 수가 더 큰 자리였습니다. 이게 지금 미세한 바둑이기 때문에 실리에 대한 약간 조급함이 느껴지는 장면이었는데요. 끊어먹는 수는 열 집 정도 되는 자리입니다만 이 뻗는 수가 역끝내기이기도 하고 이 부분의 경계선을 바꾸고 있기 때문에 조금 더 큰 자리였습니다. 자, 그래서 이곳을 끊어먹는 순간에 드디어 이세돌 구단 우세를 잡게 되고요. 단수치고 들여다보는 수를 두어서는 백이 두 집 반 정도 우세한 상황이 되었습니다. 자, 바둑 내용은 굉장히 격렬하고 재밌었습니다. 굉장히 격렬하고 재밌었고요. 이 맥점들의 어, 일단 부분적으로 상당히 날카로운 수였습니다만 결국은 우리 구단이 날카로운 수를 뒀음에도 불구하고 더 쉽게 두는 길을 놓쳤기 때문에 이세돌 구단이 승리를 한 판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두 기사의 이 파괴력은 정말 대단했던 것 같습니다. 자, 오늘 강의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